오늘은 신경치료를 장기간 받지 못하게 될 때 어떻게 이제 해야 되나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 소개로 오신 환자분이신데요. 지금 25번 치아가 파절된 상태에서 오셔서 크라운을 저희가 시행했습니다. 크라운 치료를 시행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를 깎고 본을 떠서 이제 임시로 접착해드렸는데 통증이 있는 상태이셔서 저희가 신경치료를 진행했거든요. 아무래도 이 깨진 그 틈으로 계속 이제 자극이 가해지다 보니까 장기간, 그러니까 뭐 그 전에 물론 이제 그 자극이 가해졌겠죠. 저희가 치료하기 전에 그런 자극이 가해져서 치아에 이제 염증이 있는 상태셨기 때문에 크라운 치료를 하면서 그게 이제 그 통증이 발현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신경치료를 진행했는데 이분이 장기간 그 멀리 이제 떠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경치료가 원래 치료 기간도 좀 이제 경우에 따라서 길어지고 오시는 횟수도 많은데 이렇게 장기간 멀리 가시는 경우 신경치료를 중단해야 되는 경우 어떻게 이제 하면 되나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뭐 아셔야 될 건 이 신경치료를 하면서 뭐 한두 달 정도는 그러니까 지나도 크게 뭐 무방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멀리 가신다고 하면 이 내부에 약재를 채워드립니다. 그러니까 신경관 내부에 칼슘 hydroxide나 수주 내에 오실 수 있으면 한두 달, 한 두세 달 내에, 한 두 달 이쪽 저쪽으로 오실 수 있으면 칼슘 hydroxide를 넣어드리고, 그것보다 더 이제 수개월이나 뭐 더 이제 긴 기간 여행을 가신다거나 뭐 멀리 가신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비타백스라는 그런 재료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제 치료받는 중간에 중단해야 되는 경우 저희가 이제 이 내부의 근과 치아 그 신경관 내부가 이제 감염이 되면 안 되거든요. 감염을 막기 위해서 내부에 이제 약을 이제 채워놓고 장기간 이제 기다리면 아마 이분은 이제 다음에 오셨을 때는 통증이 이제 거의 이제 사라지셨을 거로 이제 저희가 판단됩니다. 이제 한 두 달 정도 이쪽 저쪽 후에 이제 오실 계획이시라 그렇게 되면 그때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후에 이제 보철 치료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신경치료를 장기간 중단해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이제 하는 게 맞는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